콩커피? 콩? 왜 콩이지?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
아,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를 주문했어요. 더운데 하다.
내게 더 커피가 진한 것 같아.
코코넛 커피.
그러니까 이게 커피 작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동물원 저기 갔다 온 후에. 아까 우리 사이공
난
흘려봐, 엄마. 줄줄 흐른다. 줄줄 흘려. 끈적거려.
네 거는 커피 진짜 진한 거 같다.
이거 숟갈로 먹어야 돼?
어. 아니 이걸로
빨대로 먹어. 먹어. 질질 지금 카메라 끈적거려, 엄마. 그걸로 마셔. 응.
그래. 이걸로 마셔야 돼?
응, 응.
빨대로.
어우, 맛있다. 연유 맛도 나고 참 맛있네. 아, 시원하다.
응, 먹어. 커피 진짜 진해, 맛이.
그러니까 이건 진해. 이거 다 다른 거야?
그건 뭔데?
안 진해.
이거는?
안 진해 먹어봐.
한 입 먹어볼까?
아, 왜? 엄마가 툭툭 빨았던 걸로 내 거
이거 빨아 먹어, 빨아 먹어.
아니요, 적셔가지고.
먹으려고 해. 싫어.
이걸로 먹어봐, 이걸로 내 거. 빨대로 밑에 거.
응.
애나 나하고 똑같은 거야?
빨대로 먹어봐. 응.
응?
아니 좀 더 섞어 먹어. 빨대로 이렇게.
아이, 고소하고 맛있다.
완전 시원해. 탈 것 같아.
완전 시원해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연유 거의 안 나.
목구멍이 시원해요. 응?
이게 더 맛있어.
그래?
먹고 싶다고 그거 한 입만
똑같은 거야, 엄마.
이거는 미숫가루 맛 나.
똑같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씻어가지고
아, 싫어. 그 엄마가 축축거리고 빨았던 거를 왜 내 걸 먹으라. 내가 여기다 줄게, 그러면 따로.
물에다 씻. 됐어. 아주 조금 한 모금만. 아, 됐어 됐어.
응.
무슨 맛이야? 이름 뭐라고 이거는?
커피 맛이야.
아, 똑같은 거라니까, 뭐 자꾸. 저건 다르고, 뭐가 다르고.
아, 너무 독해.
커피 맛이야.
난 이게 맛있어.
먹어.
이렇게 섞어서 먹어, 엄마. 이렇게 커피랑. 이거는
섞어, 섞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나처럼
숟갈로 떠 먹으면 안 돼? 시원하게 좀 떠 먹어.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어우, 목구멍이 시원하게 좋다, 야.
근데 코코넛 커피랑은 되게 고소하다.
음, 콩커피구나.
맛있어.
코코넛인데 요에 이거 하얀 게? 어, 되게 맛있다. 나는 코코넛이 좋던데.
코코넛 맛이다.
맛있나?
고소하고.
맛있나? 코코넛 맛있다.
코코넛 너무 맛있어. 코코넛 콩커피 너무 맛있다. 이거 못 잊을 것 같아.
음,
잊지 마시.
음.
커피 맛있다. 엄마는 행복해하는 거.
아우, 막 녹는 맛이 아주 속이 시원하면서 코코넛 향기가 입안 가득 너무 좋아. 이거 야, 돈 있어도 못 사 먹는 거다, 이거. 하얀 게 코코넛이, 아이스 코코넛이에요.
맛있다.
음,
왜 이걸 먹으라는 알겠 같아.
우리나라에는 이런 거 못 찾아볼 수 없어. 여기 코코넛 주산지인가 보다. 이 코코넛의 고소한 향 있잖아. 그게 확 나와, 여기서.
아주 시원하고.
응.
우유 맛도 아니고 코코넛 맛 향이야.
살 것 같네. 뜨거운 데서 있다가.
뜨거운 데 있다가 이 시원한 데 가서 이거 먹으니까 아주 살 것 같아.
응. 살 것 같다.
아주 아주 살 것 같아요. <laughs> 요 뒤에 보니까 옛날 책이 많이 있네요. 여기서 이제 이게 콩카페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엄마 조용히 해.
엄마 목소리.
엄마 너무 커.
돌아보면 저기 핑크 성당 있어요. 핑크 성당. 핑크 성당 앞에 콩카페에서 코코넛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두 개도 먹네. 이거 살 때 먹으면
감사합니다. 콩카페 핑크 성당 앞에 있는 베트남 호치민 핑크 성당 앞에 있는 콩카페에서 코코넛 커피를 먹고
이거 맛있어 나. 근데 나 이제 추워졌어.
이거 먹으니까?
있습니다.
언니 빨리 먹네.
오른쪽에 있는 이게 콩카페에서 코코넛 커피 먹고 맞은편에 요 핑크 성당이 있어요. 어우, 너무 아름답네요. 프랑스 사람들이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핑크 성당. 토요일 일요일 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데 일단 좀 구경 좀 해볼게요. 아우, 너무 멋있다. 아우, 모자. 건물이네. 토요일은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네요. 바깥에서 이거 한번 찍어봅니다.
근데 저게 다
오, 차 온다, 차.
길 건너야 된다고.
차! 차 온다고, 니 뒤에.
말로 해.
오토바이. 아이, 오토바이가 많아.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는.
이쁘다. 저 여자 되게 이쁘다. 오, 좋다.